중국에서는 천인무간이라는 글자가 한 군데 나오긴 하는데요. 거기는 대부분 천인합일입니다. 그것은 무슨 의미냐면 하늘과 사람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합쳐보자, 그런 개념이죠. 그것과 천인무간은 다릅니다. 천인무간이라고 하면 내가 하늘인 거죠. 한국 불교도 중국 불교하고 완전히 다르대요.
예.
중국은 나는 중생이다 이렇게 출발한대요. 그리고 중생은 고통스럽다. 그래서 도를 닦아서 성불하자. 고조국사는 나는 부처다로 출발한대요. 나는 부처인데 왜 지금 내가 이 모양이냐. 이래서는 안 된다. 그래서 열심히 도를 닦아서 본래의 모습으로 회복하자. 이것이 목원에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천인무간이니까 내가 하늘이다.
음.
그런데 지금 내가 왜 이 모양이냐. 이거는 견딜 수가 없다.
음.
그래서 원래 하늘이었던 내 원래 모습을 회복하자. 거기에 강렬한 의지가 있습니다. 회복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수련이, 수양이 필요한데요.